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마련된 새로운 면접 시간. 이십 분 단위로 들어선 면접장에는 면접관 대신 면접을 진행할 기계가 놓여 있습니다.
에서 가장 필요한 역량은 어떤 것이며 본인은 어느 정도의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기계가 채용 면접에 필요한 질문을 하면 면접자는 각 질문마다 준비한 대답을 합니다. 그 모습이 기계에 그대로 녹화되고 녹화된 영상을 면접자가 지원한 회사로 보내면 면접이 진행됩니다. 수원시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으로 채용 면접을 볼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한 겁니다.
예, 코로나십구로 일자리 감소와 구직자 증가에 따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오늘 비대면 희망일터 구인구직의 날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면접 영상을 오늘 행사와 같이 저장하여 기업에서 원하는 시간대에 보고 채용하는.
사람이 아닌 기계를 보고 답변을 하고 촬영을 하는 것이 생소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일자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요즘 비대면으로라도 면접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이 구직자에게는 반갑습니다.
네, 구직자들은 이제 얼른 얼른 일자리 찾아서 일을 하고 싶은데 그런 지금 기회가 없으니까 이런 기회라도 만들어 주셔가지고 일할 수 있으니까 일할 수 있게 되면 진짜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기업들 역시 무리해서 박람회에 참여하거나 대면 채용을 진행하기가 꺼려지던 상황에 비대면 채용 방식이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어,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따로 뭐 화상 면접이나 이런 부분을 준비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고, 아무래도 외부 방문을 좀 주- 조심스러워하는 부분에서 그런 제도가 있다는 거는 저희가 채용하고 면접 진행하는 데서 좀 많은 도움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진행하는 비대면 면접 채용에는 열 개 기업이 참여해 쉰아홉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수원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앞으로 실시간 온라인 면접과 비대면 일자리 박람회를 지속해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수원아이티비 안은주입니다.